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 밤 열 시가 넘은 시간, 학생 티를 채 벗지도 못한 스무 살 여성에게 모르는 번호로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. 이 경찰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상대방, 구체적인 말은 일절 없이 진정해라, 일단 와봐야 할 것 같다 라는 얘기만 반복합니다. 무슨 상황인지 좀 알려달라 애원하니 어머니가 사고를 당했다, 일단 오면 여기서 설명하겠다 라는데요. 이 어머니가 정말 교통사고라도 당한 걸까요? 혹시 보이스피싱인 건 아닐까요? 불안에 떨면서 택시에 올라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. 오늘 사건연구소는 쇼핑몰 살인 사건을 따라가 봅니다.
자, 육 년 전, 아, 칠 년 전, 아, 이천십칠 년 초 가을에 있었던 안타까운 사건입니다. 아, 따님이 경찰 전화를 받고 다급히 병원으로 달려갔는데, 아, 그 이후부터 벌어진 상황 좀 설명해보죠.
네, 일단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이었습니다. 밤 열 시 이십 분쯤에 이 스무 살 된 여성이 경찰로부터 전화를 받습니다. 이 어머니가 사고가 났다는데 자세한 설명은 없이 일단 오라고만 합니다. 이 택시 타고 알려준 곳으로 향하면서 너무 불안해서 무슨 일인지만 좀 알려달라라고 얘기를 했더니 사고를 당하셨다. 일단 오면 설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. 그래서 딸은 어머니가 교통사고를 당하신 건가 이렇게 짐작만 하면서 병원으로 갔다고 합니다. 그 피해 당한 어머니는 오십 세 조모 씨였습니다. 이 딸이 도착했을 땐 이미 심정지 상태였습니다.
무슨 일이었습니까?
사실은 사고가 아니었고요. 사건이었습니다. 어, 이게 사망 선고가 내려지고 불과 삼십 분 전에 벌어진 일인데 이 사망한 여성이 김포공항 인근에 있는 대형 쇼핑몰 지하 매장에서 판매업으로 일을 하는 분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한 삼십여 분 전에 그 연매장에서 일하던 남성이 와 찾아와서 얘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이 피해자가 뒤로 돌아선 사이에 이 굉장히 치명적인 부분을 향해서 흉기로 한 십여 차례를 휘두른 겁니다. 그렇게 해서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 거고요. 아, 연매장 직원 서른한 살 최모 씨였습니다.
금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쯤이면 뭐 약간 끝물이긴 했, 했겠습니다만 영업 중일 때 아닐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영업이 안 끝났고 그 장소도 김포공항 인근 대형 쇼핑몰이니까 어, 사람도 상당히 많았을 텐데요. 이 쇼핑몰에서 순식간에 흉기 난동이 이제 일어난 거죠. 그래서 이 최 씨를 제압을 하려고 당시에 그 상황을 목격을 했었던 에, 쇼핑몰 안에 있던 손님들 그리고 일부 직원들이 나섰는데 예, 자기를 갖다가 이 쫓는 이 손님, 이 남성 손님을 피해서 이 사람이 달아나기 시작을 하다가 일 층까지 도망을 갔다가 에스컬레이터에서 난간을 넘어가지고 지하 일 층으로 뛰어내렸는데 이 높이가 한 십일 미터 정도 됐다라고 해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그 팔, 다리, 허리에 어, 골절상 등 중상을 입고 거의 뭐 의식불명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져서 수술까지 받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
자, 그렇다면 그 범인 일단 잡긴 했습니다. 의식불명 상태였다지만은 일단 잘 치료를 해서 깨워 나, 어, 놓은 다음에 왜 그런 건지 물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의식이 좀 없기 때문에 이 최 씨를 상대로 조사는 못했고요. 주변의 어떤 상인들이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이 관계를 경찰이 좀 조사를 했다라고 해요. 이 피해자하고 최 씨하고 두 사람이 가판이는 그 장사를 했었는데 비슷한 곳에서 비슷한 품목에 대해서 장사를 좀 했다라고 합니다. 그 과정에서 이 최 씨하고 피해자하고 뭔가 알력이라든지 다툼이 있었다라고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. 그 알력 다툼이 원인이 됐는 게 아닌가라고 이제 이 시비가 붙은 것이라고 이제 조사가 됐는데, 뭐 정확한 동기는 이제 조사하겠다고 밝혔는데 이게 이미 주변 매장에 소문이 다 났었고요. 다른 매장 직원들이 전한 이 소식들이 속속 보도가 됐었습니다.
그러니까 비슷한 공간에, 같은 공간에서 비슷한 품목을 팔면 아무래도 부딪히는 일이 좀 있었을 텐데 이런 와중에 아, 숨진 피해자가 험담까지 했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?
네, 그래서 뭐 원한을 샀다라는 거라서 이 당시에 초반에는 아, 그럼 피해자가 어느 정도 원인 제공을 했네 이런 반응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고, 고인을 좀 비난하는 악플이 도를 넘기 시작하니까 그 스무 살 난 딸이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거 절대 아니다라고 사실을 알리기 시작을 합니다. 이 험담으로 오랜 시간 고통받았던 건 그 가해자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어머니, 피해자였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.
자, 당시 말이죠. 이 고인의 따님이 오죽 정말 답답하고 어, 한이 됐으면 어, 저희 JTBC 기자를 만나서 직접 인터뷰하셨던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. 잠깐 보고 가시죠.
어쨌든 감정이 그렇게 좋진 않긴 했었대요. 최 씨가 저희 어머니한테 문자한 내용 보면 저희 어머니한테 반말을 하기도 했었고, 어쨌든 사람들한테 말도 안 되게 저희 어머니가 밥 먹고 돌아오지 않는다, 일할 때 핸드폰만 본다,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이야기를 했고, 그리고 심지어 본인에 대한 소문도 저희 엄마가 만들어낸 소문이라고 그런 식으로 소문이 난 거예요.
참, 이 인간이 참 그렇구만요.
그러게요. 그렇게 정말 자기가 문제를 일으킨 거잖아요. 그래서 피해자가 견디다 못해서 사건 있기 이틀 전에 아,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.
음.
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겠다라는 식의 그렇게 문자 연락을 했답니다.
아,
그랬더니 그때야 이제 부랴부랴 또 왜 갑자기 이제 또 겁을 집어먹었는지 사과를 하겠다고 찾아왔다라는 거예요. 이미 자기가 저지른 짓이 그렇게 컸는데 바로 받아주기는 어려운 상황 아니었겠습니까?
당연하죠.
그래서 거절을 했대요. 거절을 했더니 이 사건 당일날 술을 먹고 흉기를 네 자루나 구입을 했고 그 술을 먹은 상태에서 다시 찾아와서 또다시 사과랍시고 한 겁니다. 그런데 그때도 받아주질 않으니까 이제 거기에 화가 났다고 준비했던 흉기를 휘둘렀던 거고요. 사실 이게 잘못 알려지다 보니까 이게 어머니를 하루아침에 잃은 딸 입장에서는 너무 또 본인도 힘들기도 하고 뭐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그런 어떤 볼락도 없기 때문에 지금 전에 들으신 것처럼 JTBC를 비롯해서 여러 언론을 찾아서 이 사실을 전하기 시작했던 거죠.
어머니를 갑자기 잃은 것도 허망한데 언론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일일이 저런 해명까지 해야 했으니 얼마나 피눈물을 흘리셨겠어요.
그렇습니다. 피해당한 것도 억울한데 원인 제공자로 지목이 되니까 그 당시에 이제 이 그 여성 같은 경우는 고작 스무 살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어머니의 죽음을 확인하고 또 저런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곳곳에 다니면서 뭔가 입장을 갖다가 피력을 했는데 그 당시에 자기보다 또 위에 있는 오빠는 그 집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군대에 가 있었다는 거죠.
아이고.
그러니까 혼자서 그걸 했는데 사실 이 피해자 같은 경우도 이 남매를 키우기 위해서 혼자서 투잡을 갖다가 뛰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날도 농수산물 그 도매, 매장에 가서 낮에 일을 하고 난 뒤에 쉴 틈도 없이 거기 와서 바로 이제 출근해서 일을 벌이는 그 어, 자기가 물건을 파는 과정에서 그 피해를 갖다가 본 것인데요. 사실 이 딸이 주장에 의하면 이 어머니는 이 회사에서도 부당한 음, 어떤 대우를 당하는 그런 어떤 동료들을 위해서 앞장서서 직원의 권리를 찾아온 당당한 그 어머니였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혹여라도 이 당시 사건 당시 초반 보도 때문에 이 사건을 아, 고인이 피해자가 험담을 해서 이렇게 보복을 당한 것이다라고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 봐. 아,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전해드릴 얘기가 있어요.
예, 당시에 이 딸이 그 사실을 바로잡고 또 어머니의 명예를 회복하고 싶다 이런 마음에 그 쇼핑몰을 찾아가서요. 피해자 자녀입니다. 한 번만 꼭 한 번만 읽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라고 쓰여진 그 해명글을 직원들에게 돌리고 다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미 이런 소문이 다 퍼졌다 보니까 이 직원들이 이렇게 받고도 좀 찜찜하고 불편한 얼굴로 받아드는가 하면 일부 사람들은 아, 나 이거 안 받겠다 라면서 종이를 아예 밀어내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.
하.
그 당시에 딸은 자취방 냉장고에 어머니가 반찬 챙겨놨다면서 이거 챙겨 먹어라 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얘기를 했고요. 그러면서 이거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두신 음식이니까 오빠랑 먹겠다. 식욕은 없는데 이걸 도저히 버릴 수가 없다. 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
아유, 진짜 참 가슴이 먹먹하네요.
그렇죠. 그 와중에 쇼핑몰 측 대응도 상당히 아쉬웠다고 합니다. 사건 열두 시간 만에 폴리스라인 쳐놓고 영업을 재기, 주말 정상 영업을 했다라고 하고요. 이 쇼핑몰 측 연락도 안 했고 결국은 유가족이 유족이 얘기를 하니까 이 빈소에 아주 얼굴을 내밀었다고 하고, 실제로 유족하고 얘기하는 과정도 패스트푸드점에서 유족을 불러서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. 회사도 아마 도의적 책임이 좀 있지 않냐 지적이 나오니까 개인적 일이지 우리는 상관없다라고 그렇게 답변하는 부분도 상당히 아쉬웠다고 합니다.
이 최모 이자는 어떤 법의 처분을 받았습니까?
일단 법정에서 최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짐작하시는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. 자기가 우발적인 어떤 살인이었지 계획은 아니었다라고 했고, 그리고 본인이 술을 마신 상태였기 때문에 사물 변병 능력이 떨어진다. 그러니까 심신미약을 주장을 했고요. 또 학교 폭력 그 경험 때문에 정신적이나 감정적으로 문제가 있는 상태였다. 이런 얘기들을 장황하게 늘어났는데 법원은 다 인정 안 했어요. 그리고 이 최 씨가 또 뭐라 그랬냐면 피해자를 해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겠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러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겠다는 얘기는 계획을 했다는 얘기잖아요. 자백을 한 셈인 거예요. 그래서 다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, 근데 어, 판결의 결론은 징역 십오 년에 그쳤습니다. 사실 이천십칠 년이었는데 십오 년이었다? 아, 좀 낮아, 낮아, 많이 낮은 판결이었죠.
자, 어, 징역 십오 년 들으셨죠? 사람을 죽여. 어, 두 남매를 열심히 키우면서 봉사하며 살고 싶다고 했던 엄마를 어, 살해한 자가 징역 십오 년을 받았고요. 지금 보시겠지만 어, 저희가 이름도 모릅니다. 최모. 사진도 없어요. 어, 교수님.
실제로 이제 술에 취해서 뭐 분노를 했고 사물 변별력이 없었고 또 뭐 우발적이었다, 의사 결정 능력이 없었다. 이건 아주 전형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사실 나는 뭐 내가 아닌 또 다른 내가 그런 행동을 했으니까 나를 처벌할 때는 좀 이렇게 경하게 처벌해달라고 하는 그런 의미 그 이상 이하도 아닌 것 같은데요. 어, 사실 그 재판부에서는 이것을 인정을 하지는 않았지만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최 씨에 대해서 평소 어, 불안감, 초조, 우울, 죄책감, 열등감을 품고 있었고 사소한 스트레스에도 과도하게 반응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백 퍼센트 그것을 갖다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아닌 것 같이 보이는데 어쨌든 결론은 이 사람에 대해서 징역 십오 년이 그 선고가 됐는데 과연 이 우리 국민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쭉 이렇게 쭉 여러 가지 얘기를 들으셨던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그 선고에 대해서 과연 수긍을 할 것인가, 너무 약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판결입니다.
이름은커녕 사진 한 장 구할 수 없는 이 최모. 팔 년 뒤 이천삼십이 년이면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